안녕! 하나 안 보이네? 안녕! 연기로 와봐. 아니, 이거를. 어. 오른쪽에 있는 거 있지? 아, 지금? 아, 지금 불 켜. 오, 그 안녕! 헬로우? 안녕. You know no, I'm saying? <laughs> uh, I have a special guest for you. Yeah. For. 아, 나 저렇게 나온구나? 와. 너무한데? Yes. I have a special guest for you. 힘. <laughs> 유원너 카메라. 홀리 몰리 예, yeses. 어, 우리는 집에 가고 있는데 어 uh, 집이 어 uh, 너무 먼 해요. <laughs> 차가 막혀가지고 차가 막혀서 좀먼먼요 Where you go? Uh, we will go to our 숙소. 유남생 생생생 생. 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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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 생생하다 그자. 응. 정보통이네. 정보통이 뭔데? Yes, he's uh, um, a little um u uh, 생생한 정보를 전해주기 위해서 생생한. 정보 i t off. Yeah. I'm g o 나 d No, no, y o 나 r e d Uh, hey, what's up? You heard that? Don't really doesn't. Thank you very much. Okay, don't really doesn't like me. That's that that's really good to hear. <laughs> okay. <목소리> 이제 여러분들한테 s They are near 요 o m u s s 무 r a they a r 하 n 왜무서워 o m u 무서워 r a 무 o Bussoria, b u s s o r i 무서워 s s o r i a 무서워 s o 무서워 b u s s o 요 i a b u s 아 <laughs> 제발, 끝내게 해줘. 좋좋 아, 제발, 제발, <laughs> 제발. 아, <무서워. 웃음> 제발 부탁할게. <laughs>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아. 나 형, 볼 촌, 촌구집었다 그렇게. 나 아. 깜짝 놀랐네. <웃음> <웃음> 음. 제발, 엑 X를 누르게 해줘. 왜 그래? 왜 X를 누고 싶어? 아, 그냥 누르고 싶어. 아 여러분 저 이, 삐롱이라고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이거 인형에 이름 지어달라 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생각나는 거한 거거든요 어느 순간 제가 그걸로 불리고 있더라고요 보여 들리고 싶어 아, 하여튼 안녕히 주무세요 여러분 아, 안녕히 주무세요 오케이 뭐야 이거 뭐, 뭐, 조명, 조명 박스 넣어 어. 좀마욕안해아 그래 좀 알겠어 아, 아이 뭔 소리야 오케이 우리 거의 다 왔어 뭘다 왔어? 한참 남았고 막이이 이 청남인데 아니야 얼마 얼마 안 남았어 지금 야, 무슨 라고야아아 아, 그래 아진 진짜 얼마 안 남았어? 뭐한0분한참 남았는데 주장해뭐 라이브 애 저장해 이거 족팔리게 부끄럽게 어. 어, 나가 드럽게 오케이 써아영 케이 써 음 유노 유노세 어 에스 오케이 에스 오케이 프로 잇 아이 씽유알소노어 컴포터블 야노어 컴포터블 아이 아이 씽유알 컴포터블 아유캔두 워터 유원 아이 해어 아이 돈노에유알오잘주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케이 오케이 Uh, 혹시 그런가 싶어가지고. 아, okay. 그러니까 uh, 잘 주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나 해가지고. 오케이. 어, 유가이